2주차예요? 아, 오늘 피팅을 했거든요. 저는 그게 뮤뱅착 좋아합니다. 기대해주세요.
오, 나도 나도.
나도 뮤뱅.
나도 나도 나도.
아, 나도 나도 완전 뮤뱅.
이번 주 뮤뱅 너무 재밌겠다.
저도 뮤뱅 기대됩니다.
너무 예뻐 옷이. 네. 내 유튜브 알고리즘에 내 직캠 있다 없다? 있다.
완전 있는데?
완전 있지. 나오자마자 떠요.
저도 들어가자마자 떠요.
들어가자마자 방송
알고리즘에 내 직캠 뜬다.
아.
유튜브 알고리즘에
뜨지 뜨지.
직캠 무조건 뜹니다.
무조건.
마음에 드는 직캠 있었어요? 1주차 때?
마음에 드는 거?
저도 뮤뱅이요.
뮤뱅 첫방?
저도 뮤뱅이요.
저도 뮤뱅이요.
오.
뮤뱅 좋네요.
네.
자, 네.
그러니.
하이.
두주하야, 이번 가주환 씨 언제까지 유지할 거야? 난 만나보고 싶어. 잘생겼어요. 널 사랑하는 이모가.
<laughs> 이모님? 언제까지? 언제까지 유지될까요? 저도 모르겠어요. 갑자기 주한이라는 캐릭터가 나타나고 갑자기 그 캐릭터가 자아를 갖게 되고 <laughs> 갑자기
부캐가 생겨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댓글을 봐도 봐도 주한 오빠, 오빠 잘생겼어요 이런 댓글밖에 <laughs> 없어서
잘생겨서 그래요. 어떡해요?
진짜요?
네.
오,
잘생긴 탓이죠 뭐.
아, 어떡할 거예요?
어떡할 거예요? 가주환 씨로 부캐로 활동을 따로 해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그것도.
예능 찍어 예능 컨텐츠.
괜찮은데?
가주환.
가주환.
컨텐츠.
간주하, 카즈하, 가주환이 언제 또 만날 수 있을까요? 네.
조용하다가 갑자기 나와야 돼.
그치. 저는 그 미야오님의 미야오 안나님이랑 찍은 챌린지 보고 너무 웃겼어요.
불러놔야 돼. 아, 내가 남자친구가
왜 이렇게 멋있게 했어?
아니,
아니 근데 퍼디님이 인스타 올린 것도 웃겨.
맞아. 근데 저는 가주환이면 더 했었어야 되는데 뭔지 알죠? 오빠처럼 진짜 이렇게 어깨동무를 하고 해야 되는데 낯가려가지고 그거까지
왜 안 했어? 낯가렸어?
<laughs> 갑자기 왜 안 와줬어?
못했습니다. 어?
<laughs> 아는 거야?
안 자고 해줘가지고 안 왔습니다. 안 와요.
귀여웠어요.
너무 귀여워요. 전 오빠처럼 나왔습니다.
끝이요?
네.